네, 안녕하세요. 호호북스입니다. 마인드맵 그려보는 마인드맵을 그리고 문단을 작성해보는 훈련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질문 토론 주제 1번에 대한 강의를 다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두 번째 토론 주제 2번에 해당되는 강의이고요. 이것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호호 교수의 스피킹에 유용한 영어 문단 1권에 나오는 각 문단별 토론, 각 문단별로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제시를 해드린 토론 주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문장을 풀어나가고 어떤 식으로 문단으로 만들어내면 좋으실지 그 과정을 저희가 설명해드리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저희 호호북스의 호호 교수의 스피킹에 유용한 영어 문단 그 책에서 나머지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부담스러워 하시는 그 문단을 만드는 과정 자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초반이라서 이런저런 설명을 많이 덧붙였고요. 자, 그럼 두 번째 토론 주제에 대해서 마인드맵을 그려보고 그리고 문단을 작성하는 그 과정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토론 주제는요. 한번 읽어볼게요. Do you think phone games will continue to be more popular than traditional console games? 됐고요. 자, 요 주제를 가지고 마인드맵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주제가 그 첫 번째 주제와는 다르게 지금 보시면 Do you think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쵸? 자, do you think로 시작을 하시는 건 우리 예전에 공부를 하실 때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의문사 없는 의문문 요렇게 의문문의 종류가 두 가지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는 의문사가 없죠. Who라든지 why라든지 없잖아요. 그러면 yes나 no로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의문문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인드맵을 그릴 때도 그걸 염두를 해 두신 상태에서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자, do you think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맨 처음에 뽑으실 때 yes로 먼저 혹은 no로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질문이 지금 핸드폰 게임들이, 스마트폰 게임들이 계속해서 그 전통적인 옛날 방식의 콘솔 게임, 개인기로 하는 그런 게임보다 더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했을 때 yes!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아무래도 네, 제가 보기에는 콘솔 게임보다는 스마트폰 게임 같은 게 더 앞으로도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서요.
Yes. 이렇게 yes로 시작을 하실게요. 자, 그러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왜 yes라고 생각하는지를 이렇게 이어서 나가서 생각을 정리를 먼저 해주시면 마인드맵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핸드폰 games, phone games를 얘기를 했으니까요. 여기에서 이렇게 phone games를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두 번째 칸에는 phone games로 시작을, 키워드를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phone games의 장점에 대해서 나열을 하면 왜 우리가 yes라고 생각을 하는지에 대한 그 설명을 덧붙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phone games의 장점을 생각을 하면 portable, 휴대성이 좋다라고 하는 부분을 phone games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가면 you can carry everywhere. 어느 곳이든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게 phone games의 장점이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장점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보면 뭐 일단 가격이 싼 거, 비싸지 않다, inexpensive를 두 번째 장점으로 삼겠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you don't have to spend money, 돈을 따로 들일 필요가 없어요. On additional devices, 특별한 추가 장치들, 뭐 예를 들면 뭐 게임기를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죠. To play smartphone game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예쁘지가 않으니까 아이고. 이렇게 이어가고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phone games의 장점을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portable, 얼마나 휴대성이 좋은지, 휴대성이 좋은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inexpensive, 비싸지 않은 거 한 다음에 뭐 덧붙이자면 네, everywhere 한 거에다가 하나만 더 덧붙여 볼게요. 여기다가 Everywhere. 어디든 가져다닐 수 있고요. 또 whenever. 언제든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그 휴대성이 좋다는 거에 대한 뭐 추가로 이야기를 덧붙일 수 있는 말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또 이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보면요. 아이고. 자, yes. 왜 yes라고 생각하는지. 그러면 phone games는 이러한 두 가지 장점이 있었죠. 그렇죠? Portability 하는 부분하고 inexpensive, 비싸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럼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스마트폰 games가 more popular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마인드맵을 그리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글을 써야 될지, 뭐라고 글을 쓰고 싶은지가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토론 주제가 있고 마인드맵을 그렸으니까 이 주제와 토론 주제와 마인드맵을 바탕으로 해서 문단을 한번 <laughs> 문단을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론 주제가 다 나오도록 좀 크기를 네, 이렇게 만드는 상태에서 그러면 문단을 한번 적어 볼게요. 아, 문단을 작성을 하기 전에 제가 그 토론 주제 1번에 대해서 첫 문장을 뽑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잖아요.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첫 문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 부분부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아이고. 네. <clears throat> Do you think phone games 이렇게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do you think 이런 경우는 yes나 no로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의문문이잖아요. 자, 그래서 의문사가 없는 의문이기 때문에 yes나 no로 시작을 하는 게 첫 문장이라고 첫 번째 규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do you think라고 물어봤어. you가 나오니까 you를 I로 고쳐주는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문장을 요 규칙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첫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요. 자, 아까 yes로 시작을 했잖아요.
Yes라고 마침표를 찍어버린 문장이 끝나니까 yes 한 다음에 컴마를 찍을게요. Yes, I think phone games will continue to be more popular. 자, 지금 제가 문장을 쓰고 있는 부분은 아까도 그 첫 번째 그 토론 주제에서도 보셨지만 주어진 토론 주제를 바탕으로 그거를 거꾸로 뒤집어서 그대로 이용해서 사용해서 첫 문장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do you think 였으니까 I think로 들어가고요. 나머지 그냥 써주시는 거예요. Phone games will continue to be more popular than traditional console games 하신 다음에 이유를 아까 뭐 portable한 거랑 그리고 inexpensive 한 거랑 이거 두 개를 생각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몇 가지 이유로 for a few reasons를 붙여주시면 돼요. 자, 맨 뒤에 이렇게 for few reasons 이렇게 붙여주시면 내가 앞으로 두 가지, 뭐 세 가지, 여러 가지, 몇 가지 이유 될 겁니다 라고 하는 거를 예고를 하게 되는 게 되니까요. 굉장히 사용하시기 유용하신 그런 표현이에요. 한 덩어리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yes, I think phone games will continue to be more popular than traditional console games for a few reasons 하신 다음에 이제 이유를 덧붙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문장은 이렇게 간단하게 뽑으셨고요. 뭐 지금 두 번째 하셨는데 여전히 그 두 번째 하셨는데 벌써 많이 어렵지 않다라고 그 생각이 드시죠? 네. 그러면 계속 이어서 글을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몇 가지 이유를 했으니까 첫 번째 이유 이렇게 해서 first로 그 다음에 바로 이어 붙여주시면 돼요. First 하신 다음에 아까 portable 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렇게 한번 이야기 풀어나가 볼게요. You can enjoy phone games. 당신은 phone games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유라고 하는 거는 뭐 상대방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을 가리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You can enjoy phone games. 폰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하신 다음에 anywhere 혹은 everywhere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As phones are portable, 가지고 다닐 수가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요. And people, 그리고 사람들은 usually carry, 자, you can carry everywhere 여기에서요. You can carry their smartphones Everywhere they go. 이렇게 그들이 가는 곳 어디든지 간에 스마트폰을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아까 만든 요 portable에 해당되는 거를 풀어서 쓰신 게 되겠죠. 그쵸? 이렇게 하시고요. 자, 한 번 더 부연 설명이긴 하지만요. You think that means 그것은 의미하기를, 자, 요렇게 쓰시면요. 앞에 내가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면서 이어 붙여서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That means anyone, 누구든 can take their phone, 자신들의 핸드폰을 out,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 자, whenever, 언제든지 간에 they have free time, 그들이 자유시간이 있을 때, 쉬는 시간이 있을 때마다요. 그리고 and start. 자, and 다음에 나오는 start는 앞에 나오는 can 다음에 나오는 여기 can 이후에 나오는 take 요거랑 연결이 되는 거죠. 그렇죠? And start playing a game. 자, 게임을 바로 시작할 수가 있어요. Whenever. 자, 아까 everywhere 하고 whenever, 요 anywhere, everywhere, whenever 요거를 다시 한번 두 번에 걸쳐서, 두 문장에 걸쳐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자, whenever, 언제든지 간에 뭐 할 때마다요. They like, 그들이 원할 때마다 언제든지 간에 끄집어내서 바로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겠고요. 아이고, 와. 네, 이렇게, 아이고, 필기가 제대로 되는 프로그램을 <laughs> 사용을 해야 되겠어요. 자, 어쨌든 whenever they like 이렇게까지 해서 첫 번째 portable에 해당되는 그 내용을 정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를 그러면 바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first 첫 번째 이유로 어디서든 즐길 수 있습니다. As 뭐 때문에요? 그 핸드폰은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이유를 댔고요. 자, 두 번째 이유 second 두 번째로는요. Playing a smartphone game. 아이고.
Is usually inexpensive. 스마트폰 게임을 하는 것은 대개, 그러니까 무조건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요. Usually 대개 비싸지 않습니다. 하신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이유를 덧붙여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그 이유로 잡았던 거, 부연 설명으로 잡았던 거, you don't have to 이 부분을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쓸게요. 자, you don't often have to spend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Money on additional devices to play smartphone games. 네, 스마트폰, 네. 스마트폰 게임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추가 장치를 구입을 하기 위한 돈을 사용을 할 필요가, 그렇게 하는데 돈을 사용을 할 필요가 없대요. 자, 그러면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most people already 벌써 own 사용 구 뭐, 보유를 하고 있어요. Smartphones. 이렇게. 이게 보기가 안 이뻐서 제가 자꾸 띄어쓰기를 하고 있는데 스마트폰은 한 단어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all they have to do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은, 그들이라고 하는 건 그 일반적으로 핸드폰을 보유하고 있는, 스마트폰 보유하고 있는 일반적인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해야 되는 건 뭐예요? 그냥 안 예쁘니까 그냥 이렇게 밑으로 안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끄집어 올려서 쓰겠습니다. All they have to do, 그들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요 부분 기억나시죠? All they have to do, all I want 이런 거 다음에 이게 주어로 쓰이면요. 그 다음에 뭐 to 부정사가 나와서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싶을 때 동사 원형으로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All they have to do is to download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just download 하시고요. A game and start playing. 자, 그냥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하기 시작하면 된대요. 자, 그러면 이유 두 가지 됐잖아요. 우리가 생각해낸 두 가지 이유, 마인드맵을 그리면 생각해낸 두 가지 이유를 다 여기다가 정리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하는 문구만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이러한 이유들로 for these reasons 네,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이유들로 스마트폰 게임들이 계속해서 뭐 콘솔 게임보다 인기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을 이어 붙여주시면 되겠죠. Smartphone games will continue. 자, 앞에 문장 다시 한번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Will continue to be more popular than console games. 이렇게 하시면 어렵지 않으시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문장을 뽑으실 때는 do you think 의문사가 없는 의문이니까 yes나 no로 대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do you think 였으니까 you를 I로 바꿔서 I think 평서문으로 고치셔서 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네, 두 가지 이유가 지금 그 마인드맵을 그리면서 생각을 했어요. 그 두 가지 생각한 이유, portable한 이유 첫 번째랑 그 inexpensive 하다라는 이유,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이유, 그 간략한 그런 부연 설명을 더했고요. 그래서 더 popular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첫 번째 이유 first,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 second, 네, 두 번째 이유 second 어디 있나요? 네, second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이유를 하고 for these reasons 이러한 이유들로 이런 식으로 문단을 쓰시면 되는 거라 뭐 틀에 맞춰서 쓰시는 연습을 하시고 그 훈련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더 창의력 있는 그런 문장들을 구사하실 수 있으니까, 이 문단들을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지금은 그 주어진 질문의 종류에 따라서 문장을 만드시는 연습을 이런 식으로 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토론 주제, 그 호호 교수의 스피킹에 유용한 영어 문단 1번 문단에 해당되는 1번 문단의 토론 주제 2번에 해당되는 강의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에서 뵙겠습니다.